간단한 우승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아직도 우승의 그 기쁨이 아직 가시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많이 피곤하네요, 아직도. <laughs>
우승 많이 해봤는데 아직도 그래요?
네, 아직도 뭐 우승은 뭐 언제 해도 기쁜 거니까 네, 아직도 선수들하고 그날 이야기하면서 기쁨을 나누고 있어요.
네. 우승하고 나서 팬들 앞에서 춤 췄잖아요. <laughs> 우승컵 들고.
네.
작년에도 우승컵 들고 그 춤 췄는데 그거 무슨 춤이, <laughs> 어디서 나온 춤이에요?
작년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쳤는데 네, 올해도 그 기분 그대로 이어가고 싶었고 이제 트로피를 들고 출 수 있는 춤이 한정이 돼 있어요.
<laughs>
굉장히 무겁거든요, 사실은. 그래갖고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쳤던 것 같아요.
네. 사실 첫 번째 맞고 이명주 선수가 샀는데 막혔잖아요. 이명주가 막혔잖아요.
네.
근데 그때쯤 심정이 어땠어요?
아니, 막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<laughs> 막혔더라고요. 근데 한 명은 막힌다고 생각하고 있어요, 항상. 그래서 뭐 항상 두 개 이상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았고 두 번째 선수 막았던 게 좀 쐐기를 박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요. 사실 그리고 이제 포항 선수들, 역대 포항 골키퍼 중에서 본인 가장 많은 우승컵 들었던 건 아시죠?
네. 네, 알고 있습니다.
네. 그래도 아직 욕심이 나시죠, 더.
네.
어떤 또 우승 트로피에 또 욕심이 나시는지.
일단 눈에 보이는 대로 욕심 내려고요.
네.
네. 특정 대회는 없이 그냥 앞에 보이는 대회부터 일단 네, 트로피에 다가가겠습니다.
우승 욕심쟁이, <laughs> 그쵸? 마지막으로, 올해 마지막 목표 있다면요?
올해 목표는 개인적으로는 0점대 방어율 끝까지 유지하는 거고요. 그리고 팀적으로는 팬들이나 저희 선수단 전체가 갈망하는 더블 꼭 이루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